답답한 현실입니다. 자, 박완석 부장.
예, 예.
지금 말이죠. 이 질병이 한 번 걸리면 낫지 않고 있어요. 지금 이게 거의 두 달째 가고 있는데 완치된 사람이 고작 삼십 명, 예, 아까 이십 명으로 얘기했지만 서른한 명 정도로 굉장히 말이죠. 완치 확률이 적어요. 그것도 이게 완치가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니까 격리 해제라는 말을 쓰고 있는데 실제로 완치가 된 줄 알고 있었는데 다시 재발하고 또 그래서 또 전파한 가능성, 전파를 한 그런 사례가 있다면서요?
예, 예. 예, 우한 폐렴이 심각한 것이 무엇이냐면 지금 등장한 지 얼마 안 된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연구가 아직 제대로 이루어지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문재인 정권은 어떻게 하서든지 자신들이 이 극도의 위험성이 있는 질환에 잘 대응을 하고 있는 것처럼 국민들에게 선전을 하기에 완치란 표현을 사용을 했었습니다.
예.
그런데 최근 드러난 사실들을 종합을 해볼 때 우한 폐렴 완치라는 말은 아직 사용하기가 매우 시기상조인 것 같습니다.
아,
특히 최근에는 완치 판정을 받았던 환자가 다시 재발한 것이 확인된 사례가 보고되고 있기 때문에 이 우한 폐렴이 우리가 고칠 수 있는 병이 아닌 불치의 바이러스가 아니냐라고 하는 공포감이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지금 말이죠. 거의 오천 명 가까운 분들이 이 우한 폐렴에 지금 감염이 됐는데 그 두 달 지났어요, 여러분들. 그렇죠. 감기 몸살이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일부는. 공정 얘기도 좀 이따 하겠지만 뭐 감기 몸살이다, 별거 아니다. 예.
대통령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어, 심지어는 말이에요. 집에서 쉬면 낫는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왔지만 여러분들 감기를 두 달째 그것도 저렇게 병상에 누워서 앓고 있는 게 감기입니까? 이게 죽을 병입니까? 여러분들 딱 보면 아시지 않겠습니까? 지금 대구에서 오전에 전화 오신 신의한수 구독자님 눈물을 흘리면서 저를, 저와 통화하니까 감격이 복받친 거예요. 눈물을 흘리면서 진짜 죽는 날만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데 이게 감기입니까? 여러분들 그 질병에 걸리신 오천여 분이 감기라고 생각하고 있겠습니까? 이건 굉장히 심각한 질병입니다. 한번 걸리면 낫기도 어렵다. 낫다고 생각했지만 다시 재발한다. 이 정도 되면요, 이건 감기가 아니라 질병입니다. 심각한 에이즈, 에볼라와 같은 질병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요. 전 국민이 지금 공포에 휩싸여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특히 이 재발 문제 같은 경우는요, 국내에서도 이십오 번 환자가 다시 재발한 것으로 알려서 논란이 일고 있고, 국내에서 완치 판정을 받아 중국으로 돌아간 중국인 같은 경우도 중국에 도착하고 나니까 다시 발열 증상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예, 예,
즉, 지금 정부에서는 완치라는 표현을 쓰고 있지만 이 우한 폐렴은 고칠 수가 없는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공포감을 우리가 피할 수가 없는 겁니다. 특히 이십오 번 확진자 같은 경우는요, 완치 판정을 받았는데 육 일 만에 다시 재발하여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음,
이에 신종감염병 중앙임상위원회는 지난 일 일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알렸는데요.
네,
급성 감염병을 일으키는 병원체가 드물게 환자의 몸에 남아 재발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사례로 추정되고 재감염은 아닌 것으로 판단한다고 알려, 알려왔는데요. 즉, 이 이야기가 무엇이겠습니까?
환자의 몸에 남아서 재발하는 경우가 있다. 완치가 아닙니다. 단순히 병세가 조금 나아져서 병증이 호전됐을 뿐이지 완치라는 표현을 사용할 수가 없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우한 폐렴 재발 환자의 주치의인 김희섭 분당 서울대병원 감염내과 교수는 다음과 같이 밝혔는데요. 환자가 퇴원한 후에도 격리 지침을 잘 지켜 다른 환자와 접촉했을 가능성은 적다며 재감염은 아니라고 본다라고 밝혔습니다. 즉, 다른 사람에게 다시 재감염이 된 것이 아니라 체내에 남아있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한 폐렴 상태가 잠시 호전이 되어 완치 판정을 받았지만 다시 재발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즉, 우리가 완치 판정을 받는다고 하여도 격리 해제가 된다고 하여도 얼마든지 우한 폐렴이 재발할 수 있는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게 된 것입니다.
어, 무서운데 이게 무증상도 감염하잖아요.
그렇죠.
하, 참.
게다가 잠복기가 최대 보름 이상 달하기 때문에 내가 우한 폐렴에 감염이 되어 있는지 내가 우한 폐렴이 다시 재발한 상황인지 우리가 알 수가 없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즉 사람과 사람이 만날 수 없는 그런 사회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보건당국도 이렇게 경고를 했습니다. 우한 폐렴 바이러스가 몸에서 상당히 줄어들었어도 고령 또는 면역 저하 상태에서 체내의 바이러스가 완전히 사멸하지 않은 상태로 있다가 어떤 계기로 바이러스가 증폭해서 재발할 수 있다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아, 어제 저희가 저명한 의사분을 만나서 식사를 좀 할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분의 말씀이 정말 충격적입니다. 일단 당뇨가 있는 분은 굉장히 위험하, 위험하다고 합니다.
아,
당뇨병 환자. 당뇨병 환자가 사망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뭐 심장질환, 뭐 이런 분들, 또
아,
고혈압.
폐질환, 고혈압, 폐질환 이런 분들은요, 한번 걸리면 굉장히 심각하고 이 섬유화가 폐가 됐는데 이 섬유화가 폐가 된 게 낫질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평생 이 폐질환을 달고 살아야 된다.
예, 섬유, 폐가 섬유화가 진행이 되면 신장 기능이 악화가 된다고 합니다. 특히 당뇨 환자들 같은 경우는 당뇨가 진행이 되면 진행이 될수록 이 신장까지 문제가 생기게 되는데, 그래서 아마 당뇨 환자에게 치명적인 질병이 바로 이 우한 바이러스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실제로 매우 젊은 사람, 마흔 살이더라고요.
예.
울산에서는 마흔 살 근로자가 평소 지병으로 고혈압을 앓아왔는데 이 우한 폐렴으로 사망하는 일까지 발생을 했습니다.
아, 심각한데.
아, 참.
예, 지금 어, 삼월 잘 이겨냅시다. 이렇게 씨와이에이치님이 삼만 원을 보내주시면서 슈퍼챗 삼만 원을 보내주셨는데, 삼월이 아니라요, 말, 여러분들. 지금 삼월이 해봐야 기껏 오늘 이제 이 일이니까 한 달 남았지만 삼월이 아니라 이게 칠월, 팔월, 올 여름까지도 갈 수 있다.
그렇죠. 겨울까지 간대요.
아, 이거 일 년 내내 간다는 얘기 아니에요.
겨울까지 간다고 지금, 예, 서울대 병원 교수들이 이미 얘기한 바가 겨울까지 간다 얘기하고 백신이 빨리 개발돼봤자 임상실험 제대로 하고 하면은 겨울에야 투입할 수가 있다고 하니까요. 올해는 계속 지금 유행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전 국민의 사십 퍼센트가 감염될 수 있는 위험성이 있다는 경고가 이미 나온 바가 있고 한국에서만 일만 명 이상이 사망할 수 있다라는 경고까지 나온 바가 있습니다. 이 모두가 의료 전문가들의 지적이었는데요. 문재인 정권 그동안 어떻게 행동을 했습니까? 의료 전문가들의 일관적인 방역에 대한 권고에도 불구하고 중국 눈치를 보기 위해서 다 묵살해왔던 것이 문재인 정권입니다. 또한 여기에 대해서 국가 최고 통수권자라고 할 수 있는 문재인은 단 한 번도 우리 국민 앞에 진정성 있는 사과를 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무엇보다 우리 국민들이 분노를 하고 있는 것은 지금 정부를 믿지 못하기 때문에 민간에서 알아서 방역을 하기 위해서는 가장 필수적인 게 마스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근데 국내에 있는 마스크 삼억 오천만 개를 중국에 보냈고 이월 달에 보낸 물량까지 하게 되면 말할 수 없을 정도의 많은 마스크가 중국으로 넘어가 있는 상황인데 지금 집권여당의 당대표라고 하는 이해찬이가 어떤 소리를 하고 있느냐. 국내에 마스크가 없음을 이제 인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스크를 만드는 원재료의 수급이 원활하지 않다라고 인정을 하면서 마스크 하나로 삼 일간 써도 된다는 망언을 저질렀습니다.
아,
실제 의료 전문가들 같은 경우는 일회용 마스크는 일회용이기 때문에 재사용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권고를 하고 있는데 지금 문재인 정권의 집권여당 당대표인 이해찬이는 마스크를 삼 일 이상 써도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나 그렇게 하라지.
그리고 이 우한폐렴 완치 판정을 못 믿는다는 여론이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우리의 일반 상식과는 다른 부분이 포착이 돼서 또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네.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는요, 일반적인 우리가 알고 있기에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감염되면 신체 내에서 항체가 생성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면역력이 생기게 되고 다시 재감염이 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우한 폐렴 바이러스의 경우는 재발 사례가 보고되고 있다는 말입니다. 즉 완치가 불가능한 질병이 아니냐라고 하는 그런 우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생화학 무기가 아니냐는 얘기까지 나오고요.
그렇죠.
네.
게다가 우한 폐렴 바이러스가 일반적인 자연 발생한 바이러스라고 생각하기에는 너무나 석연치 않은 부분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에이즈 치료제가 효과를 본다든지 에볼라 바이러스 치료제가 효과를 보는 등 일반 바이러스와는 너무 다른 모습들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우한 폐렴 바이러스가 이 자연 발생한 바이러스가 아니라 인위적으로 생화학 무기로 개발한 바이러스가 아닌가라고 하는 의혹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이 우한 폐렴의 완치 판정을 못 믿겠다는 여론이 확산됨에 따라서 오명돈 중앙임상위원회 위원장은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호주 연구팀 학술 논문을 확인해보면 바이러스 환자에게서 항체 면역세포가 생긴다고 알려져 있다. 그리고 현재 나온 데이터는 우한 폐렴 관련한 데이터는 삼, 사 주치이기 때문에 몇 달 후, 몇 년 후 면역력이 약해졌을 때 다시 같은 바이러스에 감염될 가능성을 확인할 수는 없지만 최소한 한 달 이내에는 면역이 형성되는 것으로 안다라고 밝혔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은 무엇이냐면 우한 폐렴이 발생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질환이기 때문에 의료 전문가들 역시도 향후 추이를 감히 가늠하지 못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각자 알아서 스스로를 지키는 방법밖에 남아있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방지환 중앙감염병병원 운영센터장은 이러한 완치 판정 뒤에 다시 재발이 발생한 사안에 대해서 환자가 퇴원한 후 이십일 일까지는 집에서 자가격리를 하는 것을 추천한다며 외국 자료에서도 임상적인 증상이 좋아진 환자는 이십일 일이 지나면 대부분 바이러스가 배출이 안 된다라고 설명을 했는데요. 이 역시 우리가 믿기가 어렵습니다.
믿기가 어렵지.
아.
정부 이야기를 믿기가 어려운 게 하는 행태가 말이죠. 믿기 어려운 그런 발언들, 대책들, 또 실행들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믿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음.
신의 한수의 구독, 좋아요, 알림 방법입니다. 보실 영상을 눌러주세요. 아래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종 모양이 나옵니다. 그 종 모양을 눌러주시면 신의 한수의 새로운 영상들이 알림이 울립니다. 그리고 엄지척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신의 한수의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많은 의견도 듣고 있습니다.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립니다.